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22절에서 42절인데 너무 길어서 22절에서 28절까지만 우리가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명절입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이고 예전에는 추석이라서 모두 추수를 하고 난 뒤에 추수한 거에서 감사하며 그러면서 이제 유교가 들어오면서 제사를 지내기도 했고, 또 이전에는 여기서 뭐 지불놀이나 이런 것들 가을의 어떤 형태들, 그러니까 유교가 들어오기 전에 불교 있을 때는 제사 형식이 아니라 그때는 동네 잔치가 열렸어요. 동네 잔치가 열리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했는데 이제는 이제 현대식으로 넘어오면서 휴가란 개념을 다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절이니까 서로 작년에는 코로나가 심해가지고 서로 이제 막 왕래하는 것을 좀 자제했는데 이제는 저희도 코로나가 익숙해져서 명절이지만 서로 좀 가족끼리 왕래하고 또 경제 활동이 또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명절 되면은 대부분 이제 불신 가정에 있는 이런 분들은 교회에서 집에서 제사를 지내면 할 수 없이 따라가서 절을 안 하더라도 또 부모님께 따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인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은 또 명절이라고 또 안종희 집사님 어머님이 또 오셔가지고 또 웬만하면 먼저 자녀가 가 있는데 엄마가 오셔가지고 또 같이 보낼 수 있는 좋은 시간 보내서 또 저희 교회 와서 오는 또 은혜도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는 추석이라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전라도에 부모님이 계셔가지고 외할머니 외가댁이 있어서 고흥으로 저희가 갔거든요. 가다 보면은 섬진강 휴게소가 있었어요. 그 휴게소 내리면 큰 길이 하나 어묵 그거 너무 좋은 거예요. 다른 게 눈에 안 보여. 무조건 나는 거기 가면은 큰 길 어묵을 먹어야 돼. 어묵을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 거리가 좀 멀지만 즐거웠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명절이라는 게 좀 그렇잖아요. 가족을 좀 돌아보고 서로 좀 만나는 시간을 가지는데, 현대에 들어와서는 좀 그런 것이 약소해졌지만 여전히 그런 문화는 우리 한국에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예전에는 제가 그 고속버스로 왔거든요. 지금 제가 차가 있어요. 차가 있고 제가 가고 싶은데 언제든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예전에는 차가 많이 없어서 고생을 했는데 이제는 차가 너무 많아서 어려울 정도입니다. 많이 밀리기도 하고 힘들기도 합니다. 한 20년 전에 지은 아파트는 주차장이 없을 정도로 힘들어하고 있어요. 30년 전에는 더 주차장이 없어요. 한 40년 전에 만든 아파트가 옛날에 저희 동네에 있었거든요. 그 동네에 제가 어릴 때 가면요, 차가 없으니까 거기는 아이들 놀이터였어요, 주차장이. 지금 가면요, 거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주차할 데가 없어요. 네, 참 세월이 많이 바뀌었죠. 근데 제가 이거 보면서 감사하게 생각한 것은 경제가 발달되고 이렇게 발전한 것은 아마 이제 저희 부모님 세대의 수고함이 엄청 있었을 거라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릴 때 보면, 제가 어릴 때 보면 이제 부모님이 이 꼬맹이 놔두고 돈을 벌러 가셔야 되는 거예요. 꼬맹이 놔두고. 그러면은 지금 제가 생각하면 돈을 벌어야지 아들 또 교육도 시키고 돈을 벌어야지 애들에게 좀 좋은 곳을 입힌다는 마음으로 가셨겠지만 갈 때마다 마음이 짠했겠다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자주자주 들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 이분들에게는 다른 선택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지만 애들을 좀 교육시킬 수 있고 애들에게 좋은 곳을 먹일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꼬맹이들을 뒤로 하고 가는 거예요. 오늘 뭐 제 기억은 이럴 때 어릴 땐 잘 기억이 안 나고 초등학교 입학할 때부터는 어머니가 저희 동네가 이사를 왔는데도 2학년 때 이사를 왔는데 제가 어머니가 이제 학교를 보내고 어머니는 출근한 기억이 나거든요. 출근하는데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이제 어르신들 보면은 다들 애들 뒤로 하고 돈을 또 벌어야 되니까 애들 용돈 좀 쥐어주고 오늘 학교 잘 갔다 와 하고 보내고 또 부모님 오면은 저녁 가가지고 밥하고 이렇게 하고 또 저희 때 도시락이 있었어요. 그래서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부모님 막 도시락 싸야 되고 그런 일들 보면, 근데 그분들이 저희 부모님도 이제 어머니도 계시지만 이런 분들이 이 수고가 선택할 게 없는 거예요. 당연히 해야 될 상황인 거예요. 지금 당장 벌어야 되니까. 성경에 보면은 많이 가진 자들이 굉장히 예수를 선택하기 힘들어합니다. 본인에게는 선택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당신이 언제까지 우리의 마음을 의혹케 하나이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미 예수님은 그들에게 뭐라 했냐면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수없이 그들에게 내가 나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갈 수 있어라고 계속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리의 마음 언제까지 의혹케 하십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은 자꾸 선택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가 모든 것인데도 불구하고 모든 걸 다 드리기에는 나는 지금 바리새인이에요. 내 위치에 내 지위에는 돈을 벌 수도 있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습니다. 나는 공회원입니다. 국회의원급 돼가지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자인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자기를 따라가지가 않는 거예요. 자기 라인으로 서야 되는데 자기 라인으로 서지 아니하고 세리와 죄인들을 만나면서 그들을 돌이키는 일을 하는 거예요. 바로 직전에 눈동자가 눈을 뜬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들 뭐라 했냐면 우리의 마음은 언제까지 의혹해 할 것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이미 수없이 많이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의혹할 것입니까? 우리를 언제까지 의문스럽게 할 것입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왜? 다른 선택이 있는 거예요. 오늘 제목입니다. 다른 선택은 없습니다. 영어로 하면 좀 다른 옵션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 다른 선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지금 약간 부유하니까, 지금 당장 돈을 좀 벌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니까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낮은 예수님께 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왜 힘드냐면요, 나는 매마다 이 바리새인들 욕했어요. 세리와 창녀를 매마다 욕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친구들은 그분들인 거예요. 내가 이분을 따르려고 하니까 이 너무 부대끼는 거예요. 그것이 쉽지가 않은 거야. 예수님은 괜찮은데 저 무식한 베드로는 안 되겠어. 예수님은 괜찮은데 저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는 안 되겠어. 예수님은 괜찮은데 저 세리장 삭개오는 안 되겠어 라는 수많은 마음들이 자기한테 막 교차하는 거예요. 예수님 따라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다른 옵션인 그 자리에 있는 걸 선택하게 됩니다. 예수님 뭐라면 25절을 보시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네, 내가 이미 내 아버지로 다 증거했는데 너희들 왜 안 믿냐고 다시 의문을 하고 있습니다. 왜 자꾸 자기들은 다른 옵션을 선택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보다 다른 걸 선택하려는 거예요. 저도 보니까요, 하나님 이제 내가 하루에 한 번은 꼭 설교를 따로 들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라고 마음 먹었어요. 마음 먹었는데 시간이 진짜 안 나는 거예요.
시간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유튜브를 엄청 많이 봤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내가 하나님 앞에 막 다짐했어. 근데 자꾸 다른 옵션을, 다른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옵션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 내가 100% 하게 되면 됩니다. 98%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100%라 생각하면 반드시 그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벼랑 끝에 몰려보십시오. 부모님도 보십시오. 아이들 떼고 가잖아요. 떼고 지금 돈 벌어야지. 우리 애들에게 학원도 보내고 학업도 할 수 있으니까 떼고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 때문에 우리 학년들이 고학년인 거예요. 다 대학도 나오기도 하고 그 어려운 것들도 막 패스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 20대, 30대, 40대가 얼마나 똑똑한지 세계인들이 뭐라냐면 한국 문화, 한국은 지금 한국이 어떠냐면 어느 정도냐면요, 핵개발이 되기 일보 직전이에요. 지금 어느 정도냐면 잠수함 있죠. 잠수함에서 미사일을 쏘아가지고 맞추는데 이 잠수함이 있으면 이 잠수함 잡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나라를 건들 수 있는 나라가 별로 없어요. 심지어 우리나라가 이제 현무, 그때 얘기했죠. 현무라는 미사일인데 이 미사일은 평 쏘면 어디 가냐면 대기권 밖으로 가가지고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100m까지 떨어져가지고 팍 터뜨려요. 중국도 못 건드려 우리나라 이제. 그래서 미국이 우리나라랑 합의하자고. 중국 얘들을 소수민족이 합쳐졌잖아요. 이렇게 조선족, 티베트, 뭐 이렇게 또 여러 나라가 합쳐져 있잖아요. 얘들을 쪼개려고 지금 미국에서 되게 애쓰고 있고 중국은 이걸 안 하려고 또 되게 애쓰고 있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 미국이 우리나라 파트너로 선택한 거예요. 왜? 이제 힘이 있으니까. 원래 1번이었거든요. 오바마 때만 해도 1번이었어요. 근데 트럼프 때, 그 다음에 다시 지금 바이든 때 완전 우리나라 선택하게 돼요. 왜? 여러분의 수고함 때문에 자녀들이 교육을 많이 받으니까 똑똑한 거예요. 똑똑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코로나 대책을 뛰어났잖아요. 국민들 모두 마스크 끼면서 이겨냈잖아요. 이런 것은 뭐죠? 우리 부모님들이 다른 옵션이 없는 거예요. 내가 돈을 벌어야지 우리 애들 공부를 시키니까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옆 사람한테, 우리 어른들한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100%라 생각하면요 하게 됩니다. 내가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다 생각하니까 안 하게 돼요. 근데 내가 이거밖에 없어. 길이 이거밖에 없어. 그러면 반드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전기차 테슬라라고 들어보셨어요? 테슬라. 어머니 한번 들어보셨어요? 테슬라. 지금 세계 1위 전기차단 말이야. 이 사람의 목표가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뭐냐면 지금 화성까지 가는 거예요. 이분이 초반에 이 전기차가 화성까지 가기 위해서는 하루에 20시간씩 일했어요. 다른 선택이 없으니까 20시간씩 일하는 거예요. 20시간씩.
다른 선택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는 자꾸 다른 선택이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오직 오직 여러분 다른 선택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가 여러분 자녀를 키워주며, 오직 예수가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져 주시며, 오직 예수가 여러분의 부모님을 책임져 주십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다른 옵션 없습니다. 다른 선택이 없습니다. 다른 선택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책임져 주인데 우리는 자꾸 다른 선택을 보려고 합니다. 다른 선택으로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다른 선택이 없습니다. 같이 예배 잘 드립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호수아 2장에 보면요, 라합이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라합이의 여인이 보니까 여리고성에 있는 여인이단 말이에요. 여리고성에 있는 여인이 갑자기 보니까 정탐꾼 두 명이 자기 집 찾아온 거예요. 숨겨달라고. 그래서 숨겨줍니다. 숨겨주고 난 뒤에 이 여자가 뭐라 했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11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수아 2장 11절 시작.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야, 라합이 뭐냐면 들은 거예요. 우리가 너희가 이 땅 다 멸망하러 왔는데 나 좀 살려달라고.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예수를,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여러분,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보십시오. 룻기 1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어머니께서 죽은 곳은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 원하나이다 라고 룻이 얘기하면, 룻은 두 가지 선택할 수 있었어요. 하나는 지금 모압 땅에 있을 수도 있고, 하나는 시어머니 따라가지고 시어머니를 봉양할 수 있었어요. 시어머니 봉양하는 것은 자기에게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고향을 떠난 일이고, 엄마가 이 시어머니가 남편도 죽고 자식도 죽은 거예요. 자기 남편과 이 룻의 자기 남편도 죽은 거예요. 시어머니 불쌍해서 따라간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또 그 안에 있지만 선택의 여지에서 룻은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근데 여기 중요한 게 나오미가 뭐라 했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오미가 그 다음 절요. 그 시어머니거든요. 시어머니가 룻은 자기의 며느리입니다. 자기와 함께 가기를 굳게 결심한 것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계속 얘기했는데 옵션이 없는 거예요. 이 룻이 굳게 말하니까 아, 어떻게 할 수 없다. 얘가 지금 나한테 가기로 결정했다 얘기하고 포기하게 돼요. 여러분 가면 자꾸 옵션이 있다 생각하십니까? 내가 약간 버는 회사? 내가 좀 버는 연금? 내가 약간 벌 수 있는 어떤 선택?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선택이 돼야 됩니다. 오직 오직, 오직. 맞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선택이 되고 우선돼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그래서 모든 예배 다 오라, 모든 무조건 내가 24시간 하나님 지내 이런 것이 아니에요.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면 니고데모 어떻게 하냐면 자기의 공회원이에요. 공회원의 일을 다 하면서도 예수님이 죽으실 때 뭐하죠? 그가 예수님의 죽음을 예배에서 몰약과 향유를 준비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예수님을 가장 우선순위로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2절에 그 29절에 보면요, 뭐라 얘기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들이 너희들 다른 옵션이 없고 내가 계속 하나님의 아들이라 내가 얘기했잖아. 얘기하니까 뭐라 했냐면 29절에 보면 그들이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라는 말씀을 딱 하니까요. 그리고 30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인지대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31절에 예수님과 나는 하나라, 하나님과 나는 하나라 얘기하니까 30절에 그들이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계속 기적도 보여주고 계속 그들에게 좋은 것도 보여줬는데 지금 아버지와 내가 하나라 얘기하니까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른 옵션을 찾는 사람 특징이 뭐냐면요, 핑계대요. 아닌 걸 자꾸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아닌 것을 선택하려고 해요. 어떠한 핑계를 대더라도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게 여러분 핑계 대는 사람, 다른 옵션을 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게 힘든 거예요. 다른 옵션을 선택하려고 해요. 다시 해보세요. 다른 선택은 없습니다. 다른 선택은 없습니다. 다시 핑계 대지 맙시다. 핑계 대지 맙시다. 핑계 대지 맙시다. 자꾸 핑계 댑니다. 아, 몸이 안 좋았어. 아이, 일해야 되니까. 아이, 좀 이렇게 마찰 있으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이런 거 좀 힘들어. 갈등을 힘들어. 이러면서 수많은 핑계로 내가 하나님께 작정한 거, 다른 거 요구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특별한 거 얘기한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께 작정한 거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최소한의 내가 이거는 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다짐들 있잖아요. 다들 하나씩 가지고 있잖아요. 그 현아 형제 맞죠? 이제 조금 더 예배를 더 드리겠다고 스스로 작정했어요. 그러면 그 작정을 이루려고 노력하면은 하나님 이루어져요. 그 현아 형제 갑자기 보험이 힘들어, 뭐죠? 아까 뭐라 하셨죠? 사회복지가 힘들어졌다고 열심히 예배 드린다 얘기하더라고. 요런 다른 옵션 말고 뭐가 힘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또 좋아지면 안 된단 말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계속 요거를 달아봐요. 됐다 안 됐다. 근데 그게 아니고 오직 오직 다른 옵션이 아니라 예수님밖에 없다 얘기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일하십니다. 여러분 큰 거 얘기한 게 아니래도요, 여러분 삶 가운데 그냥 감동받아서 작정한 거 있잖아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스스로가 여러분 스스로 결정한 거 있잖아요. 그거 지키라는 그거. 근데 그것도 계속 나한테 핑계 대가지고 아닌데, 그것도 계속 핑계 대가지고 나는 안 하려고 해요. 조금만 안 할 기회만 있으면 그거 찾아가가지고 그 안 할 기회를 만들어가지고 살아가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옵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 책임진다 말하지만 우리는 계속 핑계대면서 그것을 벗어나려고 합니다. 이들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얘기하니까 돌로 쳐 죽이려고 해요. 다른 옵션을 계속 선택하는 거예요. 다른 옵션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희 차가 저희 투리스모거든요. 투리스모라는 저희 애들이 5명이, 우리 집 식구 5명에다가 장모님도 같이 사니까요, 차가 큰 게 필요했었어요. 그리고 애들이 붙으면 싸워가지고 하수 큰 걸 좀 이렇게 구매했는데 이제 6년 차 들어서면서 차가 이제 점점점 이렇게 소리가 막 나기 시작해. 그래서 저희 아내가 그래 이제 한 1, 2년 후에 차를 사야 된다, 뭘로 사야 될까 했는데 놀랍게도 여러분 다른 선택이 없어요. 다자녀가 가질 수 있는 차는 우리나라 하나밖에 없어요. 카니발밖에 없어요. 그냥 딴 거 볼 필요 없어. 그 나는 카니발만 사야 돼. 아니면 뭐 사야 한다? 스타렉스. 우리 애가 화물이 아니잖아요. 사람 사는 거, 사람 싣는 거. 화물차를 살 수 없잖아. 패밀리카로, 가족카로. 우리는 딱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 카니발. 그러니까 우리는 카니발만 보고 있는 거, 주구장창. 다른 선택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생각할 필요도 없어. 그냥 카니발이야. 다른 뭐 얘기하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카니발이야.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선택할 필요도 없고 시간 보낼 필요도 없고 선택이 하나니까 핑계 댈 것도 없어요. 그냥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나온다 하더라고, 내년에. 오직 그거 하나 기다리고 있어요. 오직 이거 하나면 충분해. 우리는 선택이 없으면 돼요, 여러분. 난 선택할 게 있으니까 자꾸 고민합니다. 나는 선택할 게 있으니까 자꾸 잽니다. 근데 지금 선택할 게 없으면요, 여러분, 그냥 단순하게 살아가요. 쉽게 살아갑니다. 오직 오직 여러분, 자꾸 여러분 하나님이 내가 작정한 거 핑계대지 마시래도요. 내가 해야 될 거 핑계대지 마십시오. 제가 하루에 한 번씩 내가 설교 듣기로 했는데 아 시간이 없어 얘기했는데 유튜브로 그래 많이 보더라고요. 많이 보더라고요. 나는 수많은 시간이 없는 게 아니야. 마음이 없는 거죠. 핑계 대는 거, 핑계 대는 거. 기도해라고 여러분 방송 하나 집에 들고 가셨죠?
기도하고 계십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핑계 대지 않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예, 우리 애들은 그걸 자꾸 놀고 있더라고. 저희 사모님 핑계 안 대고 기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물어보겠습니다. 오면. 여러분, 오늘 자꾸 핑계 대고 있대요. 제가 새벽 2시에 이제 기도하기로 마음먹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제 진짜 안 오고 싶었어요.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하나님 주일날 좀 쉴게요. 원래 주일은 쉬는 거 아닙니까? 새벽에 2시에 오는 거 너무 힘듭니다. 주일은 쉬겠습니다 했는데 그래도 일단 작정한 게 있으니까 제가 10월 달까지 작정해서 예, 왔어요. 와가지고 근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들고 갔거든요. 피곤하더라고요. 근데 그저께도 그랬단 말이에요. 그저께 딱 오니까 제가 오니까 집에서 이제 기도에 맞춰 집에 오니까 저희 처형하고 저희 집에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한참 얘기하다가 집에 이제 처형 자고 나도 이제 다 잘 준비해서 나는 그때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이제 새벽에 다시 들어왔어요. 들어오니까 기도하고 들어왔는데 그날 자고 있는데 장모님 같이 저 밤에 많이 얘기하고 이제 잠들었단 말이에요. 가족들이 있었으니까 잠들었는데 장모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그 처형네 왔으니까 처형한테 야, 그 김서방 왔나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그 우리 처형이 큰일 났다. 우리 어머니 치매인갑다. 분명히 저녁에 같이 얘기를 했는데 제 저녁에 나눴는데 갑자기 김서방 왔냐가 무슨 말이냐. 너무 수색이 가득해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고. <laughs> 어머니 정정하시다고. 내가 밤에 간 거 어머니만 봤나 보다. 이렇게 얘기된 거예요. 내가 핑계 안 대니까 장모님도 아는 거예요. 김서방이 밤에 기도한다는 거 아는 거예요. 여러분 핑계 대지 않으면요, 우리 장모님 아는 것처럼 하나님도 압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꾸 뭐 깜빡했다고, 까먹었다고, 내 마음의 중심이 아닌 거예요. 그런 게. 여러분 밥 먹는 거 깜빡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야식도 먹잖아요. 까먹지 아니하고. 왜 하나님과 깜빡한다 얘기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우리 뭐 씻기도 깜빡하고 씻기도 안 해도 밥은 먹어요. 다 핑계를 대요. 그래서 다시 핑계 대지 맙시다. 핑계 대지 맙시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사울이 얼마나 핑계 댑니까? 사울이 핑계 대잖아요. 부득불 당신이 오지 않아가지고 원래 이스라엘 전쟁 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사무엘이 예배를 드리게 돼 있는데 사무엘이 늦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군사는 너무 많이 오고 무서우니까 할 수 없이 사울이 예배를 드리거든요. 그때 예배 다 끝나니까 사무엘이 온 거예요. 뭐 하십니까? 그러니까 부득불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수많은 핑계로 살아갑니다. 오직 오직! 여러분, 오직 예수라 얘기하면 그런 핑계 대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얘기한 거는 그냥 작정한 거 하시라고요. 어려운 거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냥 내 마음에 하나님 작정한 거 하시라고요. 예, 지금 당장 더 많이 해란 것도 아닙니다. 그냥 과거 볼 때까지 작정한 거. 뭐 그러다 태국 바로 가란 거 아니에요. 옛날에 갔다가 태국 다시 가겠습니다. 그런 거 아니고, 현랑제 옛날에 뭐 새벽기도 평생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서운했던 거, 그런 거 말고, 아, 그런 적 없나 보네요. 예. 기도원 팔아서 있는지 알았어요. 예, 죄송해요. 또 기도원 팔아가지고, 예. 그런 거 말고 최근에 여러분이 작정했던 것들을 걸어가십시오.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해요. 우리 아이들 오지! 너 작은데 목사님도 커야지. 오지! 자, 한 번 더 오지! 아이, 빨리 하나씩 가자. 빨리 하나씩 가자. 자, 빨리 뛰었어, 뛰었어. 자, 5초 줍니다. 5, 4, 3, 2. 아이고, 빠르다, 빠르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이 핑계대는 이들에게, 다른 선택이 있다고 얘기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뭐라 하냐면요, 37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내가 내 아버지 일을 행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 37절 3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예, 제발 내가 한 일이라도 믿어라. 내가 죽은 자 일으키고 병든 자를 내가 낫게 하고 봉사를 눈뜨게 했는데 그거라도 좀 믿어라 라고 믿음을 부탁해요. 그들이 자꾸 다른 선택을 하려고 하니까. 그리고 그들이 안 믿으니까요. 어떻게 39절 보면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의 손에서 벗어나니라. 그리고 40절에 보시면 다시 요단강 건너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푸는 곳 가서 거기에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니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걸 다 참이다라 하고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더라. 여기서 안 믿으면요, 내가 자꾸 다른 선택을 하면요, 예수님을 선택하는 사람에게도 예수님이 갑니다. 우리에게 받을 선물이 이만큼 있는데 내 믿음이 부족해가지고 내가 자꾸 다른 선택을 하게 되면 요만큼 드릴 걸 요거 좀 주고 이만큼 나머지 요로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간다 얘기하잖아요.
지금 이들에게 믿어야 할 이만한 선물이 있었는데 이들은 이걸 안 받아요. 요거 맞고 떨어져요. 그 나머지 그 쌓여있는 것이 누구에게로 가죠? 누구에게로 가죠? 자, 큰 소리로 누구에게 가죠? 지금 여러분 딱 그래요. 예배 드린 교회는 더 영적으로 변하게 되고 예배 안 드린 교회는 피폐해지고 피폐해지고 피폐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많은 보따리가 누구에게로 간다고요? 어느 교회로 가죠? 어느 교회로 가죠? 모든 영광 하나님께.